끝내준다. 우와, 면이 몇 개야? 그래. 우와, 이 물에가
고추장 좀 더 넣으면 된다.
간절곶 갑니다. 간절곶. 우리 자린이 데리고 오늘 컨디션이 될란지 모르겠네. 우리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앞에 편의점에서 동네 형님하고 만나가지고 세 명이서 갈 겁니다. 오늘 공도도 있지만 되도록이면 산으로 임도로 많이 탈 건데 우리 자린이가 제대로 잘 따라올지 모르겠네. 아침밥은 간단하게 샌드위치 하나 먹고 단백질 음료 먹고 갑니다. 파워젤 뒤에 3개 준비해가 가고요. 여 벌써 한 팀 벌써 여 왕복으로 한 바퀴 돌았나?
그래도 이것도
안녕하십니까? 어때요?
아, 여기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요?
응.
아, 계산길요?
계산기.
몇 회 준다?
오늘 몇 회전 했더라? 7바퀴.
7회 준다.
찍는 것 같아.
찍어야죠. 내 형님 집에 처음 보는데 영상이 처음 담는데. 와.
아,
고수입니다, 고수. 네.
이거는 철인하셔.
와. 형님 딱 아시네요? 아시네요, 철인.
나 잘 모르는데.
다 모르는 게, 한 명도 모르는 게. 예? 나 이거 두 명이나 아는데. 두 분이나 아는데.
가자, 얼른 떴다.
<laughs> 예, 가시죠.
출발.
수고하세요.
예, 우리 가보겠습니다. 예, 예. 계산길 입구 편의점에서 저 형 만나서 갑니다. 와.
아, 오늘 뭐 선수들하고 옛날인데.
영석이 바짝, 바짝 붙여야 돼, 바짝.
거리가 너무 힘든데.
와, 울산 철인팀들 계산길 7회전 100km 주행하고 저 보급하고 있네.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앞에 체인링을 32T로 하나 바꿔야 되겠네. 30T 가지고 그 평지에서 무조건 12단 다 올라갑니다.
야, 앞에 자전거 둘 다 크랙 프로칼리버 9.6입니다. 9.6. 우리 앞에 영석이 친구는 자전거 입문한다 해서 자전거 제가 중고로 210만원 부산에 가서 아는 지인이 또 판매하시는 것도 제가 업어왔습니다. 노래 타다가 흥미를 또 가지면은 또 약간 중상급까지 갈 생각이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재호 형 뒤에 바짝 붙어가 피 빨아야지. 잘 간다. 페이스 조절해가 천천히 가자.
여기 빨리 안 가면 설치 안 가는데.
아야, 재호 형은 거리 맞춰서 다 간다. 역시 로드 타는 형님이라서 한 60% 물 넣고 냉동실에 바짝 얼어왔습니다. 그래, 평페달이다 보니까 못 따라가. 서진호 대제 재호 형 봐라. 중간중간에 저 다리 타는 거 봤지? 저 봐라. 자전거는 중간중간에 스트레칭을 계속 해줘야 돼. 근육도 풀어주고 클립도 뺐다가 풀어주고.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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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라이.
오라이. 자, 오른쪽. 자, 양동마을 빠집니다. 후!
35km, 6km씩 빼볼까 그래 내가. 상당히 내라. 생기에서 힘을 좀 빠뜨려가지고.
그리고 붙이라.
아, 양호 단수. 야, 회야댐입니다. 회야댐. 자, 도솔암 쪽으로 차량 주의하고 넘어옵니다. 도솔암 방향. 이야, 형님 피지컬이 완전 끝내주네요. 화면에 꽉 차는데. 두 분 다 트랙 프로 칼리버 9.6 오늘 트랙 협찬 받았습니다. <laughs> 이야, 트랙 보고 있나?
도솔아, 아고사비 아이가 도솔아.
야, 오른쪽은 도솔암이고
도솔아, 아고사비죠.
그거 안고산이지. 이거 누구 동네 아이가? 야, 바람 좀 빼야 되는데. 공기압 지금 22 넣고 왔는데. 야, 바짝이다, 바짝. 기아 늘 주고. 바짝이다. 자, 과연 영석이가 성공을 할까? 와, 망태기 또 사야 돼. 일가먹었다. 아씨.
저 초파리가 뭐?
벼루파리. 아, 내가 어제 밤새 누워 자기 전에 망태기를 찾았는데. 우와, 영석이 올라왔다.
아, 콩이 막
지금 사람 몸에 돌아가지고
떠들어야
알까는 놈인데, 이 말이들. 야, 헤어밴드 하니까 땀이 눈으로 안 봅니다.
물 한 모금 합시다. 어? 물 한 모금 먹고.
화이팅, 화이팅. 일단 가잔다.
가자,
아, 나도 물 안 녹았다, 아직. 야, 잘 올라온다. 어? 자, 저는 공격 좀 빼고 하겠습니다. 실란트도 같이 질질질 씨. 그리고, 됐다. 됐다. 공기압 18 정도 좀 빼고 갑니다. 훨씬 낫지. 왼쪽 직진. 여기인데 여기가 오른쪽으로 광천길까지 나오는 길이고, 아미노 바이탈 프로.
이 뭉겨. 아.
저쪽 길은 광천골로 나오고요. 쭉쭉 내려가면은 중고산 나옵니다. 중고산. 중고산. 자, 갑니다. 영석이 너희 집 아이가? 맞지? 야, 한번 들릴까? 중고산.
두 번째.
오른쪽 두 번째. 아. 자, 영석이 저거 동네를 지나고 남창 방면으로 갑니다. 남창. 자, 위에 여기 고속도로죠. 아.
안 그러면 헬스 했는데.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남창 장날입니다. 자, 오늘 저
자전거 저래 되나 얘네. 저 뒤에 대놓으면 안 되네.
메가커피, 그냥 눈에 보이는데. 메가커피에서 커피. 야, 영석이가 사는 거 봐.
저런 것도 배운다, 그죠?
영석이가 안 따라.
이거 옛날부터 있은 길아, 이거.
예.
이 별로 내려가는데.
예.
옛날에 언어 많았다, 이거는.
예. 조심, 조심.
일로 와, 어쩌가노?
예.
와, 이거 어쩌가노?
<laughs> 영석이 스탠딩 연습을 좀 해야 되네.
그러니까 차가 이게 데크를 설치해라니까 피할 데가 없네. 그죠?
아니면 데리고 올라가 보면 되지.
데크 올라가면 어떻게 내려오니?
야, 내 이렇게 가는 게 아닌데.
아, 내가 그래도 안 가요.
맞나?
야, 여기가 물의 꼴이야.
저 끝에 가면 기철이 저거 있지?
어.
그 전원주택이 저 있다.
한기철이 말이야.
그래. 한기철이 저 끝에 저기 산다 이거.
야, 물의 꼴 연애 처음 오는데.
일로 넘어가면 서산 쪽으로 그 용주사 있지?
어.
글로 나와. 옛날 원양센터도 있었고, 원양농협도 있었고, 다 와봤지.
이야, 씨.
아, 이게 힘든데. 저 30개가 오르막이래.
오르막 영석이가 겁을 얼마나 주는지 한번 보자. 그래, 요 정도는 산보지.
저 위에가 또 오르막이. 아, 요 정도는 뭐.
그래.
이거 오르막이. 야, 오르막이 얼마나
뭐 11%밖에 안 되는데. 야, 영석이 아직 기아가 넉 장 남았어요. 나는 8, 9, 10, 11, 12. 나는 기아 5장 남았지. 와, 씨.
아니,
야! 자, 우리 자린이 친구. 야, 무증차로 올라와서 무증차. 어?
뭐 지금도 잘 안 맞네나.
아니, 우리 집 같이 산다, 여기 옆에.
그렇지.
예. 여도 같이 산다, 여기.
아, 그래.
예.
아이고, 자전거도 강수도 옛날에 자전거 타서 난제 안 타지.
예.
아, 예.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예, 가겠습니다.
고맙다. 그래, 아는 척 해줘가지고.
배 익으면은 땀으로 올게요.
예.
그래, 온나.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갑니다.
산악 마라톤, 저, 그거 하나.
와, 네.
자전거 타나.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운동 삼아.
운동 삼아.
아이고, 그래, 좋은 취미 가지고 좋대.
예,
예.
아이고, 우리는 아직까지 젊다야.
갑니다.
나가들이 다
광수야, 어머니 뵙고 간다. 배 익을 때 여기 온다. 가자.
예, 갑니다.
야, 이거 막은 마을이야. 야, 말로만 듣던 막은, 와. 야, 씨. 영석이 평페달 가지고 잘 올라가네. 와, 경사도 13%, 17%가 나오는데. 야, 이제 배가 좀 있으면 나오겠네.
아까 저래 가나 이래 가나 만나는 거 같은데, 뭐, 이거. 맞죠? 와, 여기 대나무 많네. 역시 서생배네, 서생배. 야, 형님, 우리 자린이가 앞에 길 안내하는 이상한 거 아닌겨? 그러니까.
네.
형님, 뭐, 거의 뭐, 고기가 물 만난 듯이 막 가쁘네. 어. 아이고야.
아, 잘 간다.
영상까지 담아주시고.
그래. 오케이.
오른쪽이제.
아, 이런 상황 보네. 아.
이 길로 나와가지고, 아, 저기서 이제, 용곡 하늘길로. 용곡 하늘길 올라가지. 야, 지나가는 길에.
돈 있나?
사과배 없는 게 사과배.
야, 돈 있나?
돈 입금시켜 드리면 되지. 맞죠?
아니야, 됐다.
와, 소생배네 맛있네. 벌써 맛 다 올랐네. 응?
찍어봐. 죽인다. 와, 저 형도 찍어봐. 와, 저 형 잘 드신다.
소생배.
아, 진짜 수제비 달고 맛있습니다.
응.
Good.
와, 소생배 죽인다.
황금배보다 그 배가 더 맛있다. 황금배는 약간
황금배는 아직 맛이 덜 올랐대.
와, 이거 물 많고 진짜 맛있네.
응. 황금배. 와, 정말 지금 완전히, 예?
이거 좀 필요했냐?
응.
오후에 엄마 모시고 드라이버 타면 이렇게 와가 배나 좀 사갔다.
아직 맛은 덜 올랐네. 이게 황금배가. 근데 아삭아삭해 맛있죠?
부드럽냐? 맛있다.
응.
한 개 더 깎고 가고 자꾸.
아니, 누가가. 그러고 만원 입금시켜 드리면 된다.
할매요. 우리 한 개 더 깎고.
전화 안 받는겨? 아헤이, 참. 전화 잘못 갑니다. 야, 서생까지 넘어왔네. 좋다요. 가사. 아, 요 밥 먹으래요, 여기.
요 나사리 식당 요 괜찮습니다.
웨이팅 좀 한다, 이거.
예? 아니, 줄도 없네.
물이 안 들어갈까?
아, 요 많이 서 있네.
이거 못하는데.
웨이팅 많이 하고 있네.
우리 한 그릇 저 앞에 가면 식당 잘 먹고 있다, 들어가자.
어?
내 자주 가는 데 있다 가자.
맞나?
백보동! 백보동 가자, 백보동 가고 물이 한 그릇 가자.
그래. 해수욕 하는 사람들도 아직 많네. 아니, 성수기네, 성수기. 여름이래, 여름.
아파리다!
어?
아따. 차가 많다.
요 앞에 대야지, 앞에. 그래.
근데 색깔은 이게 좋네. 아니, 그래,
그래. 우와, 이 물회가.
고추장 좀 더 넣으면 된다.
물회, 이거 뭐, 회는 뭐지?
그거네, 숭어, 그거네.
어?
숭어하고 이거, 모르겠다, 이거.
우와, 이거 아구 탕도 나오네. 알았어. 야, 물회 한 그릇 먹고 또 복귀합니다. 현재 시간 13시 22분. 자, 그래가 개인 독사진. 예, 자전거 빼라, 자전거 빼라. 간절곶 소망우체국. 자, 갑니다. 우와. 우와. 끝내준다. 우와. 면이 몇 개야? 간절곶 회센터 지나. 자, 당양 교차로 여기서 좌회전 합니다. 하회마을. 야, 친구 대단하다. 어?
뭐 대단해.
어? 지금 우리 몇 킬로 뛰노? 50킬로 뛰네, 50킬로.
50km 뛰었는데?
우와.
형님은 집에서 왔다.
형님 집에서 하니까 좀 더 뛰죠?
아유.
이야, 형 페달에다가.
다리도 좀 뭉쳤다, 이제.
어?
다리도 방금 내리다가
쥐 안 나나, 쥐?
페달에 딱 받쳤는데, 아까는 안 아팠는데 페달에 딱 받쳤는데 아프네.
쥐 안 나나?
내리다가 받쳐서 딱 아프네. 받친 부분이 아프네. 저기 가드레일 저 받쳤는데 아프네.
영석이 라파 옷값 하네.
그래, 야, 라파에다가, 야, 씨.
자주 죽인다.
야, 니 아직 여기서 집에 가는데 한 20km 남았지, 20km.
가지.
가나?
쉬고 간다, 이거.
그래.
거기 커피 한잔 물까, 이거.
그래. 해월당 가자, 해월당.
어딨노?
계산길에 해올.
50km 주행 중. 용안사 저기 지나가지고 덕신 방향 갑니다. 자, 2시 12분. 오산마을. 후후후.
다리가 무거워졌어. 발에서 와서 걸어야
대단하다, 야, 씨. 평패다라, 야. 어?
이제 하다가.
상체 수구리. 야, 역시 재호형. 피 빠니까 죽인다. <laughs>
아유, 정말.
자, 계산길.
아, 고생했습니다.
해월당.
아, 라이딩.
이야, 대단하다.
하네.
야, 친구 대단하다. 어?
와. 거기가 하는데 뭐 대단해.
와, 저, 처지지도 안 하고, 와, 그냥 따라온다.
많이 처졌거든.
어? 야, 니 계산길, 니 처음 아이가? 올라오는 거. 저래 타고 계산길 저래 올라오면은, 저 처져요. 전기줄 나와볼 텐데, 전기줄 안 놓고 끝까지 따라오네.
그냥 막판에는 힘들어가지고.
우와. 아, 해월당에서 음료수 한잔하고 복귀합니다. 3시 31분. 자, 우리 자린이 영석이하고, 예, 재호 형하고 라이딩 1월 재밌게 잘 타고 왔습니다. 와, 또 자린이 저거 세네. 완전 쏘네, 쏘. 와, 대단해, 대단해. 인정.